네, 안녕하십니까. 아, 지난번 에이비에이 언박싱에 이어 이번에도 새로운 언박싱으로 다시 찾아뵙게 된 엠씨 한상일입니다. 네, 오늘은 안양산업진흥원의 시제품 제작 지원 사업에 선정된 기업 이 디로펫의 제품을 언박싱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요즘 이 일 인 가구가 증가함에 따라 우리 일 인 일 반려동물 가정 또한 함께 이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층간소음이라고 하여 인구가 밀집된 이 도심 지역에 거주하는 경우에는 이 반려견의 짖는 소리로 인해 이 들려오는 분쟁 소식 또한 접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홀로 남겨진 반려견이 걱정이신 분들, 이 시도 때도 없이 짖는 반려견 케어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펫 소음 방지 스마트 케어 로봇, 바로 빠바바 펫 반장입니다. 이미 타사에서도 다양한 펫 로봇이 출시되었지만 이 디로펫의 차별점은 이 단순 놀이용이 아닌 이 분리불안 케어의 목적과 이 노즈워크 놀이 모드로 개발된 펫 로봇이라는 점입니다. 아, 일단 이번 제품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해드리자면 이 디로펫이라는 기업에서 출시한 이 분리불안 케어 로봇으로 이 층간소음의 주된 원인이 되는 이 강아지 분리불안 해소에 도움을 주기 위해 개발된 이 자율주행 펫 로봇입니다. 아, 과연 어떠한 다양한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을지 제가 제품 설명부터 시작해 이 사용법, 사용 후기까지 여러분께 상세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우, 너 누구니? 어, 아주 귀엽죠? Cute, so cute. 구성은 우리 펫반장입니다. 이 친구가 이제 펫반장이에요. 우리 펫반장 본품과 그리고 충전 전용 C타입 케이블, 예, 그리고 아, 로드 휠, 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사용자 설명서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제품을 한번 네, 보도록 할게요. 자, 고. 자, 일단 바퀴는 쉽게 교체가 이렇게 아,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한 시중에 쉽게 구입할 수 있는 낚싯대를 꽂을 수 있도록 이 고양이들을 위한 다양한 크기의 구멍이 있습니다. 오, 오, 똥똥똥. 네. 다음으로 제가 이 펫반장이 어떤 제품인지 그럼 여러분들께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펫반장에는 이 고용량 충전 배터리가 장착되어서 이 풀 사용 시 사십팔 시간, 최장 백이십 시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통 한 번 충전하면 무려 사 일에서 오 일 사용이 가능하니 이 배터리 충전으로 귀찮으실 걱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 맨날 이렇게 충전 안 해도 된다 이거예요. 예. 또한 펫반장 본체 안에는 노즈 워크 기능을 수행하기 위한 이 간식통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 관리하는 방법도 아주 간단해요. 뭐, 자, 푸시. 그냥 밀면 돼요. 푸시하면 이렇게 떼죠. 그럼 어 이게 뭐지? 이게 뭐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이 간식통을 간단합니다. 자, 쭉 눌러주면 쉽게 빠져요. 이렇게 분리해서 이 노즈워크용 간식을 통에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가량만 채워주시고 다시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장착하는 법도 너무 쉬워요. 자, 이렇게 어, 꾹 누르면 됩니다. 여기로 꾹 눌러서 자, 여기 홈이 있거든요. 홈에 딱 맞으면 탁 소리가 나요. 그럼 이제 된 겁니다. 아, 너무 간단합니다. 그리고 다시 자, 이거를 어우, 자석이다 보니까 아주 쉽게 그 홈만 찾으면 쏙쏙쏙 들어갑니다. 또한 이 분리한 간식통을 물로 헹궈만 주시면 세척 끝! 청소 끝! 그리고 펫반장에는 stepping 모터를 통한 삼백육십 도 회전부터 이 자유로운 방향 전환까지 이 디테일한 움직임을 구현하기 위해 일반적인 모터가 아닌 이 stepping 모터를 탑재함으로써 이 더욱더 정확한 움직임을 자랑한다고 하네요. 야, 이 친구 대단한 친구네. 아, 뿐만 아니라 이 stepping 모터는 이 펫반장 동력의 기준으로 주행 속도가 최적화되어 속도 제어가 어려운 아기 강아지부터 이 관절에 무리가 갈 수 있는 노령견까지 문제없이 활용이 가능한 펫 로봇입니다. 이 정말 펫 케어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어, 보여지는데 아, 이 안에 어떠한 다양한 아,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을지 제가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펫반장에 탑재된 다양한 기능들을 하나씩 저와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기능으로는 반려동물 위치 감지 기능인데요. 이 반려동물의 짖음 및 온도를 통해 위치를 탐색하여 로봇이 반려동물에게 스스로 이동하는 자율주행 기능입니다. 이 펫반장에 탑재된 이 마이크로폰은 이 강아지가 짖을 때 발생하는 평균 주파수 대역인 이 고주파 천삼백 헤르츠 범위 이상의 소리에만 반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이 강아지의 음역대를 감지 후 이 짖음이 발생하는 방향을 정확하게 파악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짖음이 감지되면 이 주변부를 한 바퀴 쥐 돌면서 이 강아지 온도를 체크 후 위치를 감지하여 이 간식을 자동으로 주거나 음악 소리, 진동, 레이저 발사, 움직임이 있는 로봇을 통해 짖음을 완화, 멈추게 하는 기능입니다. 다음으로 전용 애플리케이션을 활용한 놀이 모드인데요. 이 스마트폰과 연동하여 다양한 놀이 모드를 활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 전용 앱을 활용한 놀이 모드에는 수동 조작 모드, 이 수동 간식 배출로 이 노즈워크 놀이가 가능한데요. 이 주행 원격 조작을 통해 이 반려견을 놀아주고 간식을 배출하여 이 보상을 제공해주면 됩니다. 또한 예약 놀이 모드를 통해 외출 시 날짜, 시간을 세부적으로 설정할 수 있는 이 펫 케어 예약 기능도 있다고 하는데요. 어, 예약은 최대 칠 회까지 가능하고, 아, 주기적으로 간식을 주거나 이 친구가 아, 되어준다거나 이 출근, 외출, 여행 시에 홀로 남겨진 아이들을 위해 걱정을 한시름 놓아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열 가지 효과음 놀이 모드입니다. 전용 어플리케이션으로 이 컨트롤이 가능한 펫반장에서는 열 가지 효과음도 함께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이 반려견이 좋아하는 효과음으로만 구성되어 있어 이 반려견이 경계심을 풀고 빠른 시간 내에 이 펫반장에 익숙해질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자, 앞서 살펴본 펫반장의 기능들을 체험해보고자 이렇게 자리를 좀 예, 이동해봤습니다. 어, 지금부터 제가 직접 와우 강아지가 되어 어, 리뷰를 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우리 반려동물 위치 감지 기능을 통한 이 자율주행 기능을 어, 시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펫반장의 전원을 네, 이렇게 이렇게 켜주면요, 별도의 조작 없이 자동으로 짖음 완화 모드로 전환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간편하게 전원만 어, 켜주시면 돼요. 자, 저는 그럼 이제 펫반장과 거리를 두고 어, 스마트폰으로 강아지가 짖는 소리를 한번 재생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펫반장아 준비됐니? 그래. 자, 이 친구를 요쯤에 두고, 자, 과연 펫반장이 짖음이 발생하는 방향을 잘 파악하여 찾을 수 있을지 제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삼, 이, 일. 와우! 와우! 자, 돕니다. 자, 자, 제 위치를 파악하려고 지금 에, 돌고 있어요. 와우, 와우. 자, 끌게요, 저도. 과연, 야! 오고 있습니다. Come on! Come on! 그럼 벽이 있는 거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 벽이야. 예를 들어 여기 벽이야. 어, 딱 벽으로 인지하고 뒤로 이렇게 또 쫙 빠지는 우리 펫, 어, 스마트한 우리 펫 로봇. 자, 이렇게 소리를 감지한 쪽으로 이동하여 아까 보셨겠지만 주변부를 한 바퀴 쫙 돌며 온도 감지 센서로 어, 제 위치를 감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때 움직이는 로봇을 통해 강아지는 짖음을 완화, 멈추게 되는 건데요. 이렇게 짖음을 멈추는 것에 대한 보상으로 이 간식을 자동으로 배출하여 긍정적인 보상을 제공해 줍니다. 자, 여기 아니야, 뒤로 가. 네, 이제는 전용 어플리케이션을 활용한 놀이 모드를 체험해 볼 건데요. 이 각자가 사용하기 편한 기기를 통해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앱스토어에서 우리 펫 반장이라고 검색하여 설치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 설치가 완료가 되었다면 앱을 활용하여 수동 조작 모드와 수동 간식 배출을 통한 이 노즈 워크 놀이가 가능한데요. 이 펫반장과 앱을 연동하게 되면 주행 원격 조작을 통해 직접 수동으로 자유롭게 이 펫반장의 움직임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강아지 역할이 아닌 반려인 역할이 되어 수동으로 펫반장의 움직임을 자, 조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오케이. 슈슈슈슈, let's go. 디디디디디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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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오. 자, 이쯤에서 자, 어, 간식 배출, let's go.
아하, 가시겠죠. 정말 움직임의 불편함이나 제한이 없다고 느껴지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티비는 보고 싶은데 아이들이 놀아달라고 할 때 사용하면 이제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 반려견이 펫반장에 쉽게 경계심을 풀지 않아 놀이가 어렵다면 반려견이 더 반응하는 소리를 자유롭게 선택하여 놀이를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또한 아이들이 뭐 세네 번 치면 뭐 좌우로 움직이면서 로봇이 움직이면서 또 간식이 나오니 노즈 워크 놀이도 하면 좋을 듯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디로펫에서 출시된 분리불안 케어 로봇 펫반장은 반려동물 행동학의 행동수정법 짖음 감소 기법에 근거해 설계된 이 스마트 자율주행 펫 로봇입니다. 아, 이렇게 반려동물의 분리불안 문제와 층간소음 문제를 겪고 있는 우리 반려인분들, 반려동물을 두고 출근으로 자리를 비우는 시간이 많은 우리 일 인 가구에 많은 정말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바쁜 반려인들을 대신해 집에 홀로 남은 반려동물을 케어하고 행동 교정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이 디로펫의 펫 반장! 아, 오늘 언박싱을 하면서 이 간단한 체험 리뷰도 함께 진행해 보았는데요. 앞서 소개해드렸듯이 이 제품은 안양산업진흥원의 시제품 제작 지원 사업에 선정된 이 디로펫에서 제작된 제품입니다. 안양산업진흥원에서는 이러한 번뜩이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계신 우리 대표님들을 위한 또는 예비 창업자분들을 위한 다양한 지원이 있으니까요. 우리 안양산업진흥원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안산진 언박싱 앞으로도 더 다양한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인사해. 안녕!